천팔백이십 년대 조선 후기 탐관오리와 지주들의 착취는 백성들을 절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삼정의 문란으로 인해 농민들은 수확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세금으로 빼앗겼고 굶주림과 병고에 시달렸습니다. 평안도 일대에서는 황폐한 농토와 초췌한 농민들의 모습이 일상이 되었죠. 관리들은 체납을 위해 농민들을 구타하거나 가축마저 빼앗는 등 가혹한 행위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 같은 억압이 홍경래의 난으로 이어지는 불씨가 됩니다. 이천일 년 평안도에서 홍경래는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봉기를 주도합니다. 그는 삼인평등을 주장하며 농민들에게 연설했고 비밀리에 병사를 모집했습니다. 농민들은 낫과 곤봉을 무기로 개조했고 밤마다 산속에서 전술을 연마했습니다. 홍경래는 관아의 부패를 고발하는 격문을 작성해 지역민들의 지지를 얻었죠. 그의 카리스마와 조직력은 삼 개월 만에 수천 명의 추종자를 모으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천팔백십일 년 십이월 홍경래의 군대는 관아를 습격해 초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들은 평안도 일곱 개 고을을 점령하며 세력을 확장했죠. 농민군은 관군의 무기에 맞서 대나무 창과 화승총으로 저항했습니다. 특히 정주성 전투에서는 천오백 명의 농민군이 삼 일간 관군을 막아내는 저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조정은 대규모 진압군을 파견했고 철저한 보급 차단으로 농민군은 점점 고전하게 됩니다. 천팔백십이 년 사월 오 개월간 계속된 봉기는 관군의 대대적인 진압으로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홍경래는 체포되어 처형당했고 수천 명의 농민이 희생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봉기는 조선 후기 최대 규모의 농민항쟁으로 기록되었죠. 이후 정부는 세제개혁을 단행하며 백성들의 불만을 일부 해소하려 했습니다. 홍경래의 난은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 농민운동으로 이어지는 저항정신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